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Q five English입니다. 오늘 no more, any more, no longer, any longer 더 이상 뭐뭐 않다 이런 의미인데요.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no 이렇게 되는 것은 not any 이렇게 되는 것보단 조금 더 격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의미는 차이 없고요. 즉 no more가 not any more보단 조금 더 격이 있습니다. Not anymore, no more 이 more가 되면 이것들은 부사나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Longer의 경우는요, 부사의 역할입니다. 형용사 역할은 아닌 거죠. 물론 길이가 길다의 개념으로선 당연히 형용사가 되겠죠. 하지만 여기서는 그 의미는 아니고요. 그리고 no longer 같은 경우는 문장 중간에 많이 쓰입니다. Any longer는 not이 앞으로 가고 문장 끝부분에 많이 가게 되죠. 꼭 그렇다는 건 아니죠. 그리고 이것들은 시간의 개념일 땐 의미 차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. 더 이상 뭐 많다를 의미하는 뜻이겠죠, 당연히. 자, 그러면 이것들의 예문을 하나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I don't drive anymore. I don't drive any longer. 더 이상 운전하지 않는다. I drive no more. I drive no longer. 거의 의미 차이 없습니다. 그냥 동일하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. No longer, no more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부분도 확인해 보시고요. 그 다음 문장입니다. His brother died a month ago. 그의 형인지 동생인지 모르겠지만 한 달 전에 별세했다 이거죠. 그리고 그 동생을 얘기합니다. He를 얘기할 때요. He is no longer here. 더 이상 여기 없다. 저 세상 갔기 때문인데요. 여기다가 He is no more here. 어떻습니까? 더 이상 여기 없다. 우리말로는 동일한 것 같지만 영어적으로는 어색합니다. 더 이상 없다 해서 no longer here. 어떤 사실이 더 이상 적용되지 않는다 할 때는 이렇게 no longer가 조금 더 좋습니다만 no more 해도 문맥상에서 충분히 다 알아듣습니다. 그 다음 문장입니다. I don't need any more pencils. 나는 더 이상 연필이 필요 없다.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나는 더, 그러니까 연필의 개수를 얘기하죠. 개수가 더 필요 없다. 지금 것이면 된다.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I don't need any longer pencils. 나는 더 긴 연필이 필요 없다. 의미가 완전 달라져 버리죠. 이런 식으로 longer의 개념은 형용사 역할로 바뀌면서 길이의 의미가 돼버리죠. 즉 no longer나 any longer는 부사의 역할이 될 때 더 이상 뭐뭐 않다고요. Anymore 혹은 no more 같은 경우는 형용사로 이렇게 뒤에 명사를 꾸밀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개수가 더 많다, 더 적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부사가 되면 더 이상 뭐뭐 않다가 돼버리는 거죠. 의미가 달라지죠.
그 다음에요. 현재 상황은 아닙니다. 하지만 가정해 보았는데요. Q five English has no more subscribers. 더 이상 구독자가 없다. 이렇게 됩니다. 그럴 일은 당연히 없습니다. 그런데 Q five English has no longer subscribers. 그러면 이번에는 키가 큰 구독자가 없다. 이렇게 의미가 바뀌어 버리죠. 그래서 Q five English doesn't have any more subscribers. Q five English has subscribers no more. 그러면 뭡니까? 이럴 때는 부사가 돼서 더 이상 없다가 되는 거죠. 절대 그럴 일 없죠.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. 시간 개념에선 동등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렇게 구체화시킬 수 있습니다. Q five English videos usually run no more than eight minutes 혹은 no longer than eight minutes. 같은 내용입니다. 시간의 개념, 시간의 길이로선 그 이상이 아니다 라는 의미로 동일합니다. 저희 영상은 길어야 오 분, 육 분인데요. 최근에는 십 분 넘는 것도 등장을 하긴 했습니다. 하지만 십 분 살짝 넘죠. 거의 대부분 오, 육 분, 삼, 사 분이 전부죠. 이렇게 해서 오늘 no more, no longer, not anymore, not any longer 그 차이를 알아봤고요. 비슷한 것 같은데 상황 속에서는 좀 다르죠. 그리고 부사냐 형용사냐에 따라 그 느낌도 달라지는 부분 확인해 보셨습니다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라는 의미를 갖는 rest, remain, remnant 명사입니다. 이 표현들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